네, 안녕하세요. 모터그래프 김한용 기자입니다. 오늘은 <laughs> 남자의 전유물이라고 할 수 있는, 여자들은 타고 싶어도 사실 탈 수 없는 자동차가 하나 있는데 그 차를 한번 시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람하고 같이요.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병장 강병입니다.
<laughs> 아, 이렇게 또 아픈 데를 찌르시네.
네. <laughs>
네, 저는 그 이병으로 제대를 했기 때문에 <laughs> 네.
<laughs> 김한용 이병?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충성.
네. <laughs>
네. <laughs> 운전병이셨다면서요?
그렇죠.
그때 하셨던 거하고 뭐 많이 다른 것 같아요?
네. 아, 전혀 다른 차죠, 정말.
예.
그때는 저는 그 6.25 전후 막 이때 생산된
아이고, 어휴, 뭐 얼마나 지금 미끄러운지. 이 차는 아무렇지도 않게 올라왔는데 여기 사람들이 자빠지고 있어요.
<laughs> 사람들이 못 걸어다녀.
네.
K111이라고 그 윌리스 MB를 그대로 이렇게 재현해서 만든, 폭이 정말 조그마한 한 1.5m나 되나?
예예. 예예예. 어. 어.
그런 지프 모델로 운전을 시작을 했죠.
그래요?
네.
그런데 지금 봤을 때는 이 안에는 뭐 완전히 이거 남자들의 자동차 맞구나 싶은 느낌이 드는, 뭐 하나 기존하고 비슷한 게 하나도 없는
그렇죠. 이게 진짜 혼자서 본
군인 전용 그런 자동차로 딱 만들어졌네요.
네. 뜯기 좋고 다시 조립하기 좋고 예전에서도.
어. 누구나 다 운전병이 다 하는 거잖아요, 이거.
네.
<laughs> 운전병이 말이 운전병이지 사실은 혼자 다 하는 거야.
<laughs> 그렇죠. 그리고 이 카메라 이렇게 낮춰보시면 정면에서 타이어의 끝이 다 보여요.
예.
그냥 바닥부터 끝까지 타이어가 다 앞으로 노출돼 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타이어를 전혀 덮어놓지 않았어요.
가려져 있지 않아요. 예.
레이스카 같네요.
<laughs>
이거 사실 저 무슨 다카르 랠리 가는 그런 자동차가 생겼어요.
그렇죠.
다카르 랠리 자동차랑 나란히 놓고 보면 비슷해요. 되게 비슷해요.
이 차가 더 잘 가지 않을까요? 그 경주차들보다?
<laughs> 아니야. 그 경주차들은 다 플라스틱이라서 방탄 기능이 없는데 얘는 방탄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다카르 랠리를 하는데 총까지 쏴. 그러면 거기선 얘가 1등 하겠지.
아. <laughs>
<laughs> 아, 진짜 멋있다 근데.
와. 아니 진짜 저는 세월이 많이 흘렀구나 느끼는 게, 아니 군용차에 LED라니요.
요즘 LED예요. 네, 많이 바뀌었습니다.
이게 웬 말입니까? 테일 램프도 전부 다 LED더라고요.
네네. 네, 많이 바뀌었어요. 자.
여기 안테나가 하나 있어요.
네.
이렇게 세워놓거든요. 왜냐 여기 여기를 모르니까 안테나 선 하나 세워놔야지 그래 거리를 안다고 그걸 했는데 이거는 이제 시음용이니까 그게 없어서 그런데 지금 나오는 차는 여기 안테나 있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그냥 통유리라서
네.
그렇죠.
보기 좋은데 얘는 얘부터는
통유리면 와이퍼 3개 들어가요, 그럼?
네.
가운데 하나 더.
네.
와이퍼 3개가 간지거든요, 원래 군용차는.
어떻게 이런 걸 하세요? 아, 맞아, 맞아, 맞아.
<laughs>
통신은 뒤에 그냥 엎으면 되니까 엎어 와이어로 연결해가지고 그냥 들고 다니거든요. 발전기랑.
이게 서스펜션이 이렇게 넉넉하게 이렇게 돼 있어요.
아니 2인 1조로 된 통신 차량도.
이 중간에 막
얘 방탄 때문에.
예. 예.
뭐 어지간한 돌 들어가도 그냥 낄 수가 없어. 끼지 않고 그냥 지나가 버릴 것 같아.
아,
브레이크도 저 안쪽에 캘리퍼가 이 안으로 숨어 있으니까 외부 이제 오염이 당장 지금 휠만 해도 막 얼음 얼고 난리 났잖아요.
브레이크. 예. 네.
예, 안쪽에 브레이크 쪽은 그런 영향이 지금 거의 없죠.
아, 그러네. 뭐 물도 덜 들어가고 거의 튀지 않네요.
네, 네,
일단 이 축이 하나 더 올라가 있는 게 효과가 크네요.
그렇죠.
저렇게 축이 저렇게 돼 있으면 돌 때는 반대로 돌겠네요. 앞으로 갈 땐 거꾸로 돌려야 되네. 이게 기어가 하나니까, 한 세트밖에 없으니까 거꾸로 돌아가겠네요.
안에 기어가 한 세트
한번 조금 움직여보면 재밌겠다.
그럴까요? 기어가 한 세트가 아닐 수도 있어요.
한번 움직여봐요. 움직여보면 알겠다.
좀 앞으로 빼볼게요.
천천히, 나 깔아뭉개면 안 돼. 예. 거꾸로 돕니다. 거꾸로. 반대로 돌아요.
같은 방향으로 돌죠?
반대로.
반대로 돌아요?
예, 그러니까 후진하듯이 거꾸로 돌아요.
아,
<laughs> 웃기다 이거.
아니 아까 저쪽에 찍는 카메라 하나 또 따로 거치한 거 있었으니까 거기 나왔겠다.
근데 그게 자기를 찍지 않고 반대를 찍었기 때문에.
아, 여기 찍었는데 여기 찍는 거 있었어요.
아, 그랬어요? 그랬어요?
네.
그래요. 이 너트를 왜 이렇게 많이 하는 거예요, 여기다가?
지금 이게 휠이 two-piece 타입이에요. 또 허브랑 고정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이 외곽 바깥쪽 림이랑 고정하는 게 또 bolting이 들어가니까 이게 정비할 때는 조금 불편할 것 같기는 한데, 런플랫 타이어가 들어가면서 지금 이제 약간 two-piece를 썼다고 설명해 주시더라고요.
아, 안쪽에 고무 하나 들어가고 그걸 고정하기 위한 게 하나 있고. 그렇구나.
정상적으로 8개 정도로 고정을 하는 게 일반적인데 지금 이거는 그래서
뭔가 좀 더 강한, 뭐 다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있네.
<laughs>
아, 참 멋지네요. 멋집니다.
앞에 의자를 막 다 부시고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은 막 나무 의자를.
<laughs> 그러니까 너무 그러기 쉬운, 아무렇지도 않게 그렇게 할 수 있는
이 타이어 그림자 보세요.
뭔가 뚝뚝뚝뚝, 예, 톱니가 그냥 우글우글하네요.
톱니가 막
군용의 스멜이 딱 느껴지네요. 뭔가 구르르르 이런 느낌.
뭔가 비상등 켜기 되게 좋네요. 버튼 커가지고.
비상등이 거의 손바닥 반만한 정도 크기.
니로 들리십니까?
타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아 진짜 아까도 농담삼아 얘기했는데 군대 다시 가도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 근데 체질이었는데 이 사람 참.
마음에 드네요.
야, 이런 수재가 군대에 짱을 박는다 그러면 그것도 참.
아니 60km 속도감이 진짜 없는 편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다닐 때 과속하는 거를 조심해야 돼요.
속도감이 근데 자기도 모르게 너무 빨리 가버릴까봐.
네. 워셔가 근데 제대로 작동하는 차가 없었어요. <laughs> 그래서 이게 움직이는 게 어색해 보이는 거예요.
아, 맞아, 맞아. 움직이는 거는 다 움직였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물이 막 제대로 나오고 이걸로 닦이는 거가 이 경험이.
워셔가 나오는 게 이런 일이 있다니 이렇게 느껴지는구나.
네.
이야.
그렇죠. 111인가? 그 4분의 1톤짜리 레토나보다 더 작은 그 지프는 와이퍼가 고장나 있는 차들이 대부분이었었어요.
네. 네.
워낙 연식이 오래되다 보니까
아니 그러면은 어떻게 해요? 눈 오고 비 오고 이러면.
수동으로 여기서 돌리면 돌아갔던 기억이 나요.
아이씨.
그게 이제 그 비상 장치가 있어서 <laughs>
운전하면서 계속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이걸로?
뭐 그 차는 그런 게 되게 매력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다 그런 게 추억이었죠, 추억 막.
아, 뭐가 매력이야 그게. 진짜.
계기판도 다 죽어 있었어요. 그 차들은.
야, 속도계도 없어요? RPM도 없고?
속도계가 있는데 바늘이 그 노이즈가 들어와가지고 막 이렇게 널뛰는 거예요.
안 돌아.
<laughs>
<laughs>
몇 킬로를 가는지 그냥 대충 이렇게 딱 보고, 아 저렇게 춤추면 중간쯤 대충 몇 킬로쯤 되겠지 뭐 이렇게 봐야 되는.
진짜 격세지감이다. 이거는 정말 엄청난 차네요.
찍겠습니다.
네.
어우 추워.
옷을 챙겨 입었어야죠.
상체를
24V네요. 의외로.
군용차들 다 24V였어요.
아, 그래요?
네.
아, 그게 소형도 다 그 윗급의 차하고 통일성 있게 가는 거예요?
뭐 그런 목적이 있어서 그랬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네, 전에도 24V로 기억해요.
레토나 이런 것들도?
네.
아, 그거 되게 신기하다.
아니었나? 24V였던 것 같은데요? 확실치는 않은데.
이 차도 사실 원래 뭐 엔진이나 뭐 ECU나 이런 거 다 12V 기준이었을 텐데 그걸 어쨌든 다 조정한 거네.
오, 스마트 페달이 들어있어요, 이 차.
<clears throat> 그게 뭔데요?
페달 두 개 밟으면 악셀 신호가 죽어요.
아, 브레이크랑 가속 양발 운전하시는 거예요 지금?
네.
양발 운전하셔도 되나?
오.
출장 여기까지만 할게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에 차 정차할 수 있을 만한데 찾아서 정차하고 체인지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아유.
네, 확인.
여기가 되게 좋지 않나? 아, 네.
여기 길이 되게 예쁜데, 여기.
저도 여기가 제일 좋던데. 여기 춘천에서 올라올 때 여기 항상 지나면, 아, 너무 좋죠 여기. 없으세요?
트레일러 면허 저 따고 싶었어요, 항상.
다음번에 꼭 트레일러 면허에서 전차도 한번 시승해 보도록 해요 우리. <laughs>
아, 예.
헤어지기가 아쉬워요, 그죠?
엔진 소리는 정말 부드럽네요.
헤어지기 아쉬워.
군용의 느낌이 아닌 너무 세련됐어.
이게 군용의 느낌 아니었어요? <laughs>
아, 진짜.
한국의 Hummer가 되기를 정말 간절히 바라봅니다. 네.
내려야 돼, 우리?
네, 끝입니다 이제.
<laughs> 아유 아쉬워, 아유 아쉬워, 아 아쉬워.
내려야 돼?
충성 끝입니다.
충성.
아, 참.
충성.
그리고 저 차가 우리가 타고 있을 때 몰랐는데 옆에 있으면 되게 위협적이네요.
여보세요? 네. 괜찮아. 네. 좀 이따 다시 전화할게. 곧 이제 서울 쪽으로 복귀할게. 네. 아마도 단 하나의 차를 골라야 된다라고 한다면, 네,
지구 멸망의 날에 하나를 골라야 돼.
되게 뿌듯하네요. 우리나라에 저런 차를 만든다는 게.
어쨌든 우리가 승용차를 옮겨 타니까 엄청 조용하군요. <laughs> 이렇게 조용한 거였어? <laughs> 이렇게 조용해. 아, 조용하다. 열선도 우린 있잖아. 혼자서만 열선을 켰어. 아, 진짜 치사하다. 어떻게 혼자만 열선을 켤 수가 있어요?
아, 이거 제가 켜주라고 여기 이쪽에다 버튼을 밀어놓으신 거예요?
아, 제가 밀어놓은 건 아니지만 <laughs> 참 핸들 열선도 내가 켜줄 수 있는데 나는.
그래요. 저희 켜드렸어요, 제가.
아니
<laughs> 오늘 막 땀나게 고생하셨으니까.
아니요, 통풍 시스템 괜찮습니다.
그래요.
네. 아이고 아주 그냥 럭셔리. 이렇게 조용한 차구나. 이 차가 이 정도면은 K9은 도대체 얼마나 조용할 거야? K9.
꿈 같은 시간이 끝났네요.
제가 뭘 탄 건가 싶은.
밤에도 좀 타고 싶은데 솔직히.
그쵸. 가로수길 같은 데서 야타하고.
홍대 같은 데 좀 가고. 가로수길도 좀 아닌 것 같아 진짜.
아, 그래요?
홍대야. <laughs>
스웩 있죠, 스웩.
네.